차가 반짝이는 비밀 무선으로 쉽게 자동차 광택을 내는 방법 공개. 야, 너도 매번 자동차 광택 낼 때마다 전선 때문에 짜증났지? 그리고 그 무거운 광택기 들고 있으면 손목 쉴 새 없이 아파오잖아. 이제 그런 불편함 걱정하지 마. BATOCA 무선 자동차 광택기 덕분에 말이야. 이 친구는 진짜 혁신적이야. 무선이라 어디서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장시간 작업해도 손목에 부담 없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됐다니까. 그리고 놀라운 건 이거야. Brushless dual action buffer 기능으로 12V의 파워를 자랑하는데 작업 끝나면 차가 반짝반짝해진다니까. 이제 고민할 필요 없어. 효율성과 편리함 둘 다 잡았다고. 자동차를 완전히 새롭게 변신시키는 경험을 해봐 어때? 친구야, 너도 차 왁스할 때 전선에 걸려서 불편했던 적 많지? 또 속도 조절 안 돼서 짜증났던 순간들. 그리고 무거운 도구 들고 하느라 손목 아팠던 거 완전 공감하지? 그런데 말이야, Baseus 무선 전기 연마 기계 폴리셔라는 꿀템을 발견했어. 이게 무선이라 정말 편하거든. 방향 신경 쓸 필요 없이 자유롭게 작업할 수 있지 뭐야. 게다가 속도도 네가 원하는 대로 딱 맞출 수 있어서 완전 깔끔한 결과를 얻을 수 있어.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오래 써도 부담 없고 말이야. 이제 이걸로 전문가처럼 반짝이는 광택 내보자. 진짜 인생템이니까 꼭 써봐. 자동차 디테일링 매번 무거운 장비와 복잡한 전선 때문에 짜증났지? 근데 이제 그런 걱정 끝. 내가 진짜 대박인 제품 하나 소개할게. 바로 BATOCA S5 무선 미니 자동차 광택기야. 이거 완전 게임 체인저야. 12V의 강력한 힘으로 무선이라 완전 자유롭고 복잡한 전선은 깔끔하게 안녕이야. 특히나 1분의 1, 2분의 13 인치 패드로 차량의 세밀한 부분까지 완벽하게 관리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해. 빠르게 멋진 결과물을 얻을 수 있으니까 너도 분명 만족할 거야. 지금 당장 이걸로 디테일링의 수준을 한 단계 올려봐. 진짜 후회 안 할걸?